진짜 꽃얼굴이 얼마나 큰 애기들이 그냥 이렇게 탐스럽게 펴가지고 전부 다 비에 맞아가지고 다 누웠네요. 예, 그냥 <gasps> 이렇게 너무 많이 펴가지고 아이고 큰일 났네. 얘네들 좀 어떻게 세워줘야 돼. 아, 집을 하도 오랜만에 거의 한 며칠 만에 오는 거야 내가 보름 만에. 아우 이렇게 예쁜 꽃들이 그냥 주인도 없는데 다 펴가지고 한 송이가 엄청 큽니다. 진짜 예쁩니다. <laughs> 속이 이렇게 여러분 속이 얼마나 예쁜 줄 아십니까? 진짜 바라만 봐도 너무너무 예쁩니다.